골목식당 레이디제인, 미모의 친언니, 공개 남고식당 응원. 엑스포츠뉴스 김주애 기자, 레이디제인이 남고식당 포케를 칭찬했다. 2일 방송된 SBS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는 이대 앞 살리기 최종 점검에 나선 백종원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레이디제인은 미모의 친언니와 함께 남창희, 고재근이 운영하는 남고식당을 응원차 방문했다. 남고식당의 포케를 직접 맛본 레이디제인 언니는 다른 곳에 있을 법한 샐러드인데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했고, 레이디제인은 요새 유행하는 콥샐러드랑 비슷한 것 같다고 말했다. 또 레이디제인은 요리하는 고재근을 보고 오빠 잘 어울린다고 칭찬했고, 레이디제인의 언니도 요리하는 고재근을 보며 멋있다고 덧붙였다. 서베너 14 네트 엑스포츠뉴스 컴 사진은 SBS 방송 화면.